Ciao tutti, 여러분 안녕하세요. 디아나 아줌마예요. 오늘은요, 과자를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 과자 이름이 칸투치니라고 하거든요. 칸투치니. 근데 이 과자는요, 지금은 전 세계적으로 다 먹고요, 저희 나라 슈퍼에도 있어요. 근데 이 오리진은요, 토스카나 지방 아시죠? 피렌체가 있는 토스카나 지방. 그 토스카나 지방에서 어, 아마 처음 만들었나 봐요. 그 토스카나 중에서도 그 프라토라고 하는 도시가 있어요. 프라토 옛날 도시죠. 이제 그 거기가 유명한데 지금은 전 세계적으로 다 유명하고요. 또 이 과자가 또 만들기도 쉬울 뿐만 아니라요, 어, 조금 먹는 게 조금 독특한 면이 있어요. 뭐가 독특하냐면요, 일산토라고 돼 있는데 포도주인데 빈산토라고요. 와인에 보면은 왜 빨간색 와인도 있고 하얀색 백포도주도 있고 그렇잖아요. 중간에 핑크빛 나는 걸 로제라고 그러잖아요. 약간 로제 같은 건데 실은 이렇게 호박빛이 나요. 이 술은요. 빈산토 이 술은 디저트 술이에요. 단술이에요. 단술이에요. 그래서 오늘 만드는 과자하고 이, 이 술하고 같이 이렇게 먹기도 하고요. 또 과자를 이 술에다가 이렇게 담궈가지고 그렇게 먹기도 해요. 그리고 이게 사실은 아주 집집마다 다 만드는 그 재료가 조금씩 조금씩 다 틀려요. 다 틀리기 때문에 어떤 집은 좀 더 딱딱하고 어떤 집은 좀 부드럽고 어떤 집은 좀 달고 어떤 집은 심지어는요, 아몬드만 넣는 게 아니고요, 호두도 넣고 그 다음에 뭐 말린 체리 같은 것도 넣고 이렇게 다양하거든요. 제가 오늘 가르쳐 드릴 테니까 이거를 보시고 집에서 어, 우리 집에는 건포도가 있는데 그러면 건포도 가지고 하시면 돼요. 그리고 아, 우리 집에 호두가 있는데 그럼 호두 가지고 하셔도 되고요. 그렇게 해서 어, 한번 저랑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해요. 시작하겠습니다. 어, 밀가루는요, 그냥 저희 슈퍼에서 파는 중력분, 중력분 이백육십오 그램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설탕이 백팔십 그램, 음, 반보다 더 많이 들어가죠. 육십 퍼센트 이상 들어가는 거죠. 그 다음에 아몬드 백십 그램 정도 넣었어요. 더 넣으셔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어, 계란 네 알, 그 다음에, 어, 소금 좀 들어가고요. 어, 과자 만드는 거기 때문에 베이킹 파우더가 좀 들어가요. 베이킹 파우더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바닐라 에센스 들어가는데요. 바닐라 저는 이제 가루가 있어서 쓰는데, 어, 슈퍼에 가시면 에센스 이렇게 액체로 된 것도 팔거든요. 그거 넣으시면 되고요. 그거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돼요. 그리고요, 어, 저는 오늘 오렌지 껍질 이거 좀 이렇게 갈아가지고 넣을 건데, 아, 레몬 껍질 넣으셔도 상관없고요. 아예 안 넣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조금, 어, 어떤, 음, 재료에 보면은요, 에, 버터 아예 안 넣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저는 오늘 버터 조금만 넣을 거예요. 삼십 그램 넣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음, 요렇게 저, 요거, 요 술도 마르살라라고 하는 술인데, 요 마르살라도 어디에 쓰냐면 요거는요, 그 왜 우리 시칠리아 섬 있잖아요. 이태리에서 제일 큰 섬 시칠리아. 거기에 그 마르살라라고 하는 그, 어, 마을이 있어요. 도시가 있는데 조그만 도시인데 저 끝에 있는데 거기서 나는 술을, 거기서 나는 포도주를 이게 마르살라라고 그래요. 이것도 빈센토처럼 이렇게, 에, 술이 색깔이 요렇게, 에, 호박 색깔이 이렇게 나거든요. 그래서 에, 디저트 만들 때 가장 많이 쓰는 술이에요. 대개는 음, 뭐 럼을 쓴다고 그러는데 럼도 쓰고 마르살라도 쓰고 그러는데요. 또, 어, 집에 혹시 빈산토가 있으시면 빈산토 넣어도 돼요. 그런데요, 이 술 아예 안 넣으셔도 상관없어요. 이게 넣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설탕 넣고요. 집에 이렇게 거품 내는 거 있으면 그거 쓰셔도 되고요. 그냥 이렇게 오늘은 제가 될 수 있으면은 뭐 도구 같은 거 많이 안 쓰고 그렇게 좀 해볼게요. 그래서 설탕을 이렇게 좀 녹여주세요. 네. 녹여주시고요. 자, 여기에 밀가루 넣어주시고요. 바닐라 넣어주시고, 그다음에 베이킹 파우더요. 한 요 티스푼 있잖아요. 저희 커피 먹는 티스푼으로 한 개 정도 이렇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소금 조금만 넣어주시고요. 이거 껍질을 이렇게, 예, 가를 건데요. 이거는 이제 요렇게 좀 가늘게 나와요. 요 소, 예, 보시면 알겠지만, 근데 집에 이거 없으시면요, 어, 저희 강판 있죠? 그 강판 가지고 하시면 돼요. 근데요, 이것도요, 제가 이제, 예, 말씀드리지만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살짝 살짝 겉에만 이렇게 해주세요. 왜냐면은 안에 거 너무 깊이 하잖아요. 이거, 이거 향기 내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밀가루내 같은 거 이런 것도 좀 잡아주고 그래요, 이게요. 근데 이걸 많이 이거 껍질 이렇게 까게 되면요, 쓴맛이 나요. 이렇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다음에 제가 아까 술 넣는다 그랬죠? 이거 술 조금만 넣어주세요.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돼요. 조금만 넣어주시고요. 왜 제 유튜브 보시면은 파스타 만들 때도 왜 소스 만들 때 술 넣고 그러잖아요. 네, 술을 좀 넣으면요, 어, 음식이 좀 깊이가 있어져요. 그래서 풍미가 있다고 할까요? 버터를 이렇게 조금씩 잘라주세요. 이렇게.
근데 요게요, 양에 따라서 이렇게 반죽이 좀 이렇게 질어질 수 있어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반죽이 이렇게 질죠? 그러면 좀 이따 이렇게 성형할 때 밀가루를 좀 묻히시면 돼요. 너무 어머 이거 질어서 이거 어떡하지? 이거 다 망친 거 아니야? 그렇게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여기는 가정 요리하는 데거든요. 우리 집에서 내 마음대로 요리할 수 있는데요. 지르면 지른 대로, 되면 된 대로, 어, 그렇게 요리할 수 있으니까요. 너무 그거 재료에, 재료 그 그람수에 그 구-, 구애받지 마시고요. 어, 이렇게, 이렇게 이거 좀 질구나. 그러면 밀가루 좀 더 넣으면 되겠구나. 이러시면 돼요. 밀가루 여기 좀 넉넉히 좀 해주시고요. 제가 먹어보니까요, 밀가루를 좀 많이 넣는 것보다 밀가루를 조금 덜 넣는 게 맛이 좀 좋더라고요. <laughs> 보세요. 여기에 저희 가락떡보다 조금 더 굵은 굵기 있죠? 이걸로다가 이렇게 하셔가지고 여기다가 넣으시면 되겠어요. 계란 노른자만, 노른자만 이렇게 하셔가지고 보기 좋게 여기다가 이렇게 좀 발라주세요. 오븐을 제가 이백 도로 맞췄거든요. 이백 도에서 십오 분 정도 먼저 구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음, 저희 오븐에 보면은 뒤에 이렇게 팬이 돌아가게 돼 있거든요. 대개 오븐이 그래요. 요즘 나오는 오븐들은. 근데 이거 구울 때는 팬은 쓰지 마세요. 팬은 쓰지 마시고 그 위아래만 불이 들어올 수 있게 그렇게 하시고 이백 도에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십오 분 후에 한번 봐볼게요. 지금 요렇게 약간 타지는 않았고 이렇게 노릇노릇한 정도거든요. 요거는 이제 계란물 아까 노린자 입혀가지고 이렇게 노릇노릇한데요. 지금 조금 뜨겁거든요. 이거를요, 음, 차가울 때 쓸면 안 되고요. 뜨거울 때 썰어야 돼요. 그래서 이 칼을 가지고요, 요렇게 한꺼번에 쓰셔야 돼요. 이거 아니고요. 칼을 가지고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두께 되게 이렇게 요렇게 돼 있어요. 이거를요, 여기다가 요렇게 뒤집어 가지고 이제 구십 도만 돌려 가지고요. 이거 선물하기 너무 좋아요. 선물하기. 만들기도 쉬운데 선물하기도 좋고요. 두고두고 먹어도 되고요. 이렇게 놓고요. 오븐 온도를 아까는 이백 도에다 놨잖아요. 지금 이게 굉장히 보들보들해요. 그래서 오븐에다 놓는데 백오십 도, 백오십 도에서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놔둘 거예요. 봐보세요. 다 구워졌죠? 다 구워졌는데 이렇게 저희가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있다가 이백 도에서 그렇게 할 때는 왜 좀 이게 보들보들해졌잖아요. 근데 지금은요, 요거 오븐에다가 저렇게 백오십 도에다가 또 한 십오 분 놔뒀어요. 그래서 요게 좀 약간 이렇게 까슬까슬해요. 까슬까슬한데도 속은 부드럽거든요. 근데요, 어, 판매하는 거요. 판매하는 거는 어떤 건 너무 딱딱해가지고요. 제가 먹을 때 이렇게 먹어요. 이렇게 하죠. 근데 집에서 만드는 건 요렇게 부드럽잖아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칸투치니는 이 빈산토라고 하는 술에서 하고 같이 먹는 디저트라고요. 이렇게 담궈서 먹기도 하고 이거 마시고 이거 먹기도 하고 그래요. 여러분 어떠세요? 이렇게, 에, 식사 다 끝나, 끝나고 디저트 먹을 때 요거 이렇게 내놓으면은 너무 괜찮겠죠? 그럼 해보시고요. 제가요, 어저께 여기도 우리 저희 동네 마트에 갔었어요. 마트에 그 와인 파는 가게가 있어가지고 빈산토가 있냐고 제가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예, 자기네 지금 빈산토가 안 들어왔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빈산토 없더라도, 없더라도 그렇게 드시면 되겠어요. 차오 여러분.